과학자, 선생님, 대통령, 사업가. 웹마가 12살 때 저 포함 대부분의 친구들의 꿈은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요즘은 많이 달라졌더라고요. 운동선수, 의사, 교사, 크리에이터, 요리사나 프로게이머, 배우, 법률 전문가. 훨씬 더 꿈이 구체적으로 바뀌었고 다양한 직업군이 생겼죠. 그냥 건물주나 하고 싶다고 하는 초등학생 친구들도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12살 초등학생 때 꿈을 아직 기억하고 있나요? 때는 2000년 9월, 앞에 있는 사람은 동네에서 가장 친한 친구이자 누나인 임수하입니다.
우진아, 넌 꿈이 뭐야?
난 세상에서 제일 멋진 집을 짓는 게 꿈이야.
그래, 우리 아빠랑 꿈이 같네.
응, 내 꿈은 훌륭한 건축 디자이너가 되는 거야. 누나네 아빠처럼.
이분은 바로 수하의 아버지, 주인공 우진의 멘토죠.
우진아, 아저씨는 내가 30년이 지난 뒤에도 그 꿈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30년 후에도 같은 꿈을 꾸고 있다면 이 아저씨가 너에게 아주 큰 선물을 주마.
시간은 다시 현실로 2030년 42살의 우진이 보이네요. 단 하루도 빠짐없이 노력했던 그였지만 현실은 남의 건축물을 짓는 건축 현장 소장입니다.
이건 왜 이렇게 시선 강탈입니까?
아무래도 소방법 문제도 있고 무엇보다 비상 상황이 생기면 곤란합니다. 그래서 눈에 잘 띄게 하는 것이...
서반장은 그냥 내가 설계한 대로 짓기만 하면 됩니다. 토달지 마시고요. 지지라면 지질 것이지. 노가다 주제 어디서?
엎어버리겠다는 얘기가 목 끝까지 차올랐지만 자신이 책임져야 하는 주변의 동료들, 아끼는 사람들의 생계를 위해서는 지금 우진이 참고 가는 것이 맞습니다. 비록 잘못된 처사라고 할지라도요. 하지만 방심했을 때 사건은 일어나고 맙니다.
불이야! 이 건물 소화전은 어디 있는 거야? 누가 좀 도와줘요!
금방 진화될 수 있는 화재였지만 소화전을 찾지 못한 나머지 큰 불길로 번지고 맙니다.
혹시 소반장이 불낸 거 아닙니까? 저한테 불만을 품고 자신의 의견을 입증시키기 위해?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
서반장님께서 잘못된 도면으로 진행한 걸로 합시다. 대신 그에 따른 합당한 대가는 드리겠습니다.
도리어 잘못을 뒤집어 쓰라고 종용하는 건축 디자이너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뒷배도 든든하군요. 업계 1위의 재운건설의 사장이 바로 이 사람의 아버지라네요. 결국 잘못한 사람은 따로 있는데 아쉬운 건 우진입니다. 갖은 인격 모독까지 당하고 결국은 참을 수밖에 없습니다. 답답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가는 버스를 기다리는데 지금도 너무나 예쁜 첫사랑 수하 누나의 모습이 걸려져 있네요. 역시 유명한 배우가 됐나 봅니다.
광역버스라 하기엔 너무나 존재감을 뽐내면서 오는 버스 한 대, 홀린 듯 버스를 탄 우진입니다. 여러가지 잡생각이 머리를 복잡하게 만들고 있네요. 하지만 바로 그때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그 꿈 아직 잊지 않았니?
학철 아저씨? 학철 아저씨로 보이는 사람을 쫓아간 곳엔 우진이 30년 전 살았던 동네가 있었죠. 오랜만에 왔지만 여전한 모습. 개발이 될 때도 됐지만 아직 이곳은 재개발이 멈춰 있습니다. 어릴 적 살았던 집을 구경해볼까라는 생각으로 들어가 봤지만 이곳은 이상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릴 적 우리 집이랑 똑같아. 놀랍구나 우진아. 너는 정말 30년 전 꿈을 잃어버리지 않았구나. 약속했던 대로 선물을 주마. 학철 아저씨, 깜빡이 좀 켜고 들어오세요.
으아!
갑자기 머리가 핑 돌면서 정신을 잃은 우진. 그가 정신을 차린 곳은 익숙하지만 오랜만에 보는 곳입니다.
서우진 병장님, 이제 슬슬 환복하셔야지 말입니다.
주인공 우진은 22살 군대 전역날로 회귀하고 맙니다. 건축 소장으로서 책임을 다하며 살았지만 결국은 돈의 힘에 무참히 짓밟히고 말았던 전생의 우진. 22살이지만 현장 경험은 20년 차인 그는 건축 디자이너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요새 웹마는 거의 모든 회귀물들을 섭렵하고 있는 중입니다. 배우로서 살겠다만큼이나 골든 프린트도 많은 분들이 리뷰를 요청하셨을 만큼 회차가 많이 쌓이지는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꽤 입소문이 많이 난 작품이에요. 웹마도 건설 현장에서 알바를 몇 번 해본 경험이 있지만 현장의 숙련자들과 스무스하게 업무를 하는 것이 생각보다 정말 힘이 듭니다. 그 중에서도 흔한 데모도가 아닌 목공이 가능한 숙련자다. 현장에서 모셔갈 만한 인재죠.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20년 이상의 현장 경험을 쌓은 우진이 앞으로 현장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압살하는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죠. 그리고 전생에선 속수무책으로 권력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지만 이번 생엔 차근차근 그들에게 제대로 사이다를 날려줄 우진의 행보가 기대가 됩니다. 건축 소장이 아닌 이제는 건축 디자이너로 회귀, 레벨업에 빠져있는 회귀물이 아닌 현실형 회귀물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면서 웹마는 내일 또 재미있는 웹툰으로 돌아옵니다. 웹바.